안녕하세요, 김라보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테그테그 라는 게임인데요. 자, 이 게임은요, 바로 그 일본의 도시 괴담에서 나오는 그 다리 없는 귀신, 이름이 뭐였지? 뭐 아무튼 간에 그런 귀신을 피하면서 탈출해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 그럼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사람 구합니다. 이쪽 오세요. 같이 하실 분. 여기, 이봐요. 이봐요. 오케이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응? 한 분. 한 분? 어디 있어요? 왜 나 혼자만 있어? 잠시만. 야, 오는 소리가 들린다. 오! 제발, 제발. 오케이. 아니, 근데 사람 한 명 어디 간 거야? 야, 언제 나갔대? 언제 나갔어요? 제발 뭐 있었다오. 오! 오케이, 바로. 아, 여기가 출구구나. 어? 아지, 뭐야? 이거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야 돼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러면 안 되지? 와, 지금 깜짝이야! 안 돼요! 난 어디 숨어야 돼? 나 어디 숨어야 돼요? 빨리, 빨리, 빨리. 오! 씨. 오케이. 오! 아싸! 아이고, 참, 이거 현실적이네. 이거 삽을 한 번에 파치면 좋을 텐데.
오! 열쇠! 좋았어, 다 왔어요? 오케이. 좋았어! 성공! 아, 맞다. 그치, 이렇게 쉽게 끝날 리가 없지. <laughs> 야, 시작부터 참 좋다? <laughs> 아하, 여기가 출구. 우부씨. 그렇다면 뭐 삽 같은 거, 뭐. 3, 9, 3? 393. 오! 설마? 아, 여기 거기네. 오케이. 자, 그럼 가장 귀찮은 걸 해봐야지. 어이. 저기요? 어디에 와요? 야이씨. 오, 잠시만요. 야, 이거 죽겠는데? 아, 진짜, 씨. 어? 일단 뭐 어쩔 수 없지. 일단 나무 판자를 다 뜯어내고. 야, 설마 삽 근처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아니네? 아이고, 헛된 희망이었다. 삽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, 씨! 삽이다! 아싸! <laughs> 다행이야. 다행. 하마터면 탈출 게임이 아니라 그냥 삽만 찾는 게임이 될 뻔했어. 근데 좀 한 번에 파주시면 안 되나요?
좋았어. 야, 잠시만요. 야, 이제! <laughs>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테그테그 플레이 해봤습니다. 일단 그냥 뭐 빡종하려고요. 네, 재밌게 <laughs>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